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 옛날 게임이라 너무 느려. 확실히. 오요요요! 야야야, 이씨. 뭐야, 오, 깜짝이야. 어우, 미친. 야, 야, 흥분을 가라앉혀. 어? 흥분을 가라앉히세요. 이씨, 뭐, 천천히 내려가야지. 이거 뭐, 무서워서 이거 뭐 하겠어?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드래곤으로 가야 되니까, 피가 났다. 예, 트위치도 같이 켰습니다. 트위치, 아프리카, 유튜브 3개 다 켰어요. 3개 다 있습니다. 아우! 아, 이거 봐. 이거, 아니, 내가 누르고 나서 캔슬이 안 돼. 적용이 계속 된다니까? 게임이. 옛날 방식이라서 그런지. 그러니까 잘 눌러야 돼. 잘못 누르면 그 다음 command가 그냥 입력이 돼버려서 칼질 한 번 하려면 진짜 한 번만 딱 눌러야 되고, 그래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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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얘는 화토풀도 안 했는데 쟤는 왜 된 거야? 오! 오! 오, 야, 활, 활. 어이, 미친놈들. 아, 진짜, 씨. 자, 손을 먹어주고. 잠깐만, 아까 일로. 용소리 난다, 용소리. 이쪽인가 본데? 자, 용소리 나니까, 여기 또 뭐 있는 거 아니냐? 아이씨, 위에 있다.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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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니, 아이씨! 아이씨, 그런, 야, 이씨, 미친. 아이, 진짜, 씨. 피해. 이거 피하고. 피하고. 달려. 결국 한 대 맞았네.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우, 야, 야. 떨어지고, 씨. 아, 얘 독 걸리면 피해 겁내 많이 나는데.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 위에 있었지, 아까. <laughs> 이 새끼.
야, lock on 걸어, lock on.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 Lock on 안 걸어지? 어우, 됐다. 어우, 새끼. 어. 아니, 여기서 싸우라고? 미쳤네. 어디 갔어? 뭐야, 버그야? 새끼 떨어졌다. 뭐야, 이거 버그야? 왜 이래? <laughs> 떨어졌는데? Dragon 여기 있네. 용 뒤에 있구나. 아, 내려가자. 이쪽이 아니네. 내려가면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아, 피 겁나 많이 달아요. 이놈이 독 걸린 것 때문에. 얘 어디로 갔대? 어? 어디로 갔어? 뭐야, 이거? 어? 방금 뭐지? 흑기사의 대검? 뭐야, 방금? 흑기사의 대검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건데? 오, 이거 뭐야? 오! 방금 떨어져서 죽었나 본데요, 걔? 버그 걸렸나봐. <laughs> 버그로 죽였어. 버그로 죽인 것 같아. 여기에 화토불 있죠? 자, 화토불로 갑시다. 자, 내려가서, 자, 화토불에 피 채우고, 어? 이제 레벨업 할 거 하고, 자, 근력 좀 찍고, 자, 근력 32까지 찍어야 그 창 들어요, 창. 다리 진입하기 전이니까 올라가서, 이 새끼 우선 드래곤 불 뿜겠지? 달려! 그렇지. 소울 먹고, 저기서 이제 계속 불 땡긴단 말이지. 장기문 요건가? 아하! 여기구나. 오케이. 이쪽에서 내려가서 하층, 최하층, 병자의 마을. 오케이요. 알았어요. 오케이, 내려가고. 자, 내려왔어. 가자. 또 이 새끼들 뭐 있는 거 아니야? 다리 있고, 성벽에 다리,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내려가는 길이 있고. 자, 오늘 위로부터 올라가 볼게요. 자, 위에 올라가니까 문이. 아, 여기 거기네. 아까 여기 처음에 왔었던 거기네. 아, 다시 내려가고.
길이.
여기 떨어지면 또 죽을 거 아니야, 이거. 자, 이제 여기로 내려갑시다. 어허, 이렇게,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씨발, 독 걸렸어. 아, 독이 아닌가? 출혈이야?
이야 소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공포 게임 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 게임이. 뭐지야, 또, 넌 또 뭐냐? 아, 도적처럼 생겼네, 이거? 뭐야, 왜? 뭔데? 야, 어우, 깜짝이야. 도적처럼 생긴 애들인데? 도둑의 갑옷. 도둑의 갑옷이네. 예, 트위치도 같이 켰습니다. 트위치도 똑같이 저 겜빠TV 있는데 그쪽 보시면 있어요. 아우, 아우. 맞고. 때려. 맞고. 막아. 죽어, 이 자식아. 트위치도 같이 켰습니다. 트위치도 있어요, 방송. 트위치로 오셔서 보셔도 되고요. 유튜브로 보셔도 되고요. 편하신 대로 보세요. 아프리카도 있으니까 아프리카, 죽어, 이씨. 달려. 안개. 아까 반대편도 있었잖아요, 반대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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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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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씨발, 미친놈들아. 야, 이, 와, 이 씨발, 뭐 막지도 못하게. 시점 덥네. 짜증나네, 시점. 아, 저거, 씨. 와메, 씨. 아. 지금, 아, 여기 들어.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자, 피해가지고. 우선 구르기로 해서 피해야 되는데, 아, 좁아. 옆에 개도 있고. 막기도 안 돼. 이거 봐. 아, 미친.
오. 오. 나이스, 나이스. 깼다. 와, 깼다, 깼다. 깼어, 깼어. 깼어, 깼어. 진짜 개짜증난다. 와, 겁내 좁아. 그리고 제대로 두 대 맞으면 죽어버리고. 아, 뭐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뭐 약한 무기, 이거 무기 센 거라도 없었으면 이거 여기 깨려면은 한 몇십 트가 뭐야. 자, 최하층 열쇠 먹었어요. 최하층 열쇠 먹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그러면? 최하층 열쇠인데 중간에 문이 많아. 도적 갑옷 먹었어요, 도적. 아, 요 밑에! 요 밑에야. 요 밑에. 요 밑에 맞아? 아까 일로 한번 갔었지? 여기 한 마리 있고, 옆에. 나와, 이 새끼야. 일로 나와, 임마. 슬슬 나와. 안 나오네. 뭐야, 이거. 나오라고. 그래, 나와, 임마, 너. 숨어서 뭐 하는 건데, 거기서. 어? 숨어서 뭐해? 도적의 단도. 에이. 응, 안 맞아. 한 대 맞았다. 에이씨. 잠깐만, 여기는 저기 지하수로였는데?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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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케이. 내려가자, 내려가자. 자, 여기서 또 뭐 던진다. 어떤 새끼 이게 던져. 올라온다. 너 일로와. 뭐 더 올라와. 아하! 아유, 목이 있냐? 왜 이렇게. 자, 밑에, 저 밑에 무슨 이상한 아저씨 있네요? 저 뭐야, 뭐야. 요리하는 거야? 뭐야? 쌀벌하게 생겼는데? 요리사, 요리사. 어허허! 야! <laughs> 미친! 뭔데? 어? 예고를 하고 덤비라고! 어허.
뒤잡기가 왜 안 됐지? 사방에 적이야. 어? 락온도 안 돼. 물속에 들어오면은 이동이 겁내 불편해요, 지금. 올라올 수 있구나. 자. 오, 이거 뭐예요?
You.
뭐야, 깜짝이야. 아유.
Yes, you. Here, over here.
어디, 어디, 어디,
Please, you must help me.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너 여기서 뭐하냐? 아저씨? <laughs> 때렸다. <laughs>
Thank you.
누가 드럼통에 가둬놨네.
I would have been supper without you. Been eaten alive, I shudder to think. Thank you. Thank you dearly. I am Laurentius.
야, 고마우면은 S병 좀 줘봐라. 나 이제 물약이 없다. 헷갈려, 헷갈려. 내가 길치가인데, 이 정도면은, 아, 이건 뭐, 뭔데? 오이씨! 깜짝이야, 미친. 이 또라이가? 아! 야, 야, 일어나! 놀래라. 또 물속이야. 아, 진짜 짜증나. 옆에 뭐 빛난다. 야, 뭐야! 야! 아유, 야! 아, 뭐야! 뭔데, 이 씨발. 이 미친, 뭐야, 이거. 죽어! 너 폭발하는 거 아니냐? 놀래라, 씨. 무슨, 뭐, 어디, 어야, 뭐야, 이것도. 아, 미친. 야. <laughs> 아, 좀, 무슨 뭐, 무슨 공포게임 뭐 더 무서운 것 같아. 어? 또 뭐가 튀어나올까? 어? 또 씨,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야야. 어이, 씨발, 미친놈아, 진짜. <laughs> 아, 여기 위에 있대.